안녕하세요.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 촬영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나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촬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장소가 배경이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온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잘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 실내 양공장도 작년 십이월에 오픈을 했고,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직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 다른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laughs> 저희도 좀 장기적인 이제 투자 계획을 조금 생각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게 아닌가 싶어서, 저희가 요새 가장 관심을 갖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주거용 부동산이에요. 제 생각을 어디서 들으셨는지 그 저 멀리 조지아에서 그 Turnkey Global Realty 팀에서 책을 한 권 보내주셨습니다. 미국 부동산 트렌드 이공이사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쓰신 김효지 대표님은 이십이 년 이상 부동산 업계에서 경력을 쌓으신 분인데, 어, 미국 부동산 현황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굉장히 쉽고 재밌게 책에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사실 부동산을 구매할 때 완벽한 타이밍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처럼 이제 첫 집? 실제로 거주할 목적의 첫 집을 구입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뭐 거시경제가 어떻고 금리가 어떻고 이런 것은 뭐 중요하기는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죠. 뭐 이십 퍼센트 정도의 down payment이 있느냐, 이, 삼 퍼센트 정도의 클로징 코스트가 있느냐, 뭐 이사 비용이 있느냐, 아니면은 뭐 수리할 비용이 좀 여유 있게 있느냐, 이런 부분이 준비가 되었다? 그러면 오케이, 이제 집 론을 받아서 집을 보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가는데, 요즘처럼 또 이렇게 금리가 높을 때는 그만큼의 집값이 살짝 조정을 받기 때문에 어, 그렇게 또 이득을 볼 수 있고 장점이 있죠. 그래서 나중에 금리가 낮아지면 그때 refinance 할 수 있는 또 여건이 갖춰질 것이고, 그래서 이것도 나름대로 또 장단점이 있고, 금리가 낮으면 낮은 대로 또 낮은 이자율의 혜택을 볼 수 있으니까 뭐 그것도 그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고, 그래서 집을 사기에 뭐 완벽한 타이밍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투자용 집은 또 얘기가 <laughs> 달라지죠. 그래서 투자용 미국 부동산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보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책의 백미는 소위 그 뜨는 지역에 대한 설명을 굉장히 정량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신 부분이 있는데, 어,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진짜 아, 내가 돈이 있으면 진짜 여기에 투자용 부동산 사면 진짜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전문가의 노하우가 축적된 이 책을 보면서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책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특히나 그 김효지 대표님 유튜브 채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 집 마련을 하는 그날까지 대표님 영상 보면서 또 열심히 부동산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투자 이야기를 꺼낸 김에 한 가지 정보를 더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렌트비로만 일 년에 한 삼만 불 정도를 쓰고 있더라고요. 이게 한화로 치면 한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월세로 그냥 나가는 돈이 없어지는 돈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 돼요. 일 년에. 근데 이거를 수표나 계좌이체로 보통 보내잖아요. 이렇게 보내게 되면 정말로 그냥 없어지는 돈이에요. 근데 포인트를 모으겠다고 신용카드를 결제를 하면 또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붙으니까 이거를 한 달에 한 칠십 불 정도를 수수료로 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까운 돈이에요, 이게 정말로. <laughs> 그래서 그 제, 가장 좋은 방법은 빨리 내 집 마련을 해서 equity라도 <laughs> 쌓는 게 부를 축적하는 최선의 방법이지만 아직은 이제 다운 페이를 모으고 좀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그래도 이 와중에 하, 이거를 어떻게 좀 활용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좋은 방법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티끌을 모아서 티끌일지언정 그래도 어떤 흔적을 좀 남겨보고자 제가 빌트 카드를 만들었어요. 웰스파고에서 나오는 크레딧 카드인데 이게 한 달에 한 번 그 렌트비 나가는 거는 포인트 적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회비도 없고요. 수수료도 없어요. 제가 이 카드를 오픈한 지 지금 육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만 사천 점 정도 포인트가 쌓였어요. 이렇게 포인트를 얘기하면 이게 어느 정도인지 절대 와닿지 않죠. 근데 이 포인트를 전환했을 때 얼마의 가치가 있냐면 뭐 유나이티드나 아메리칸 에어라인 항공사로 일 대일 포인트 전환을 했을 때는 이게 삼백 불 정도의 가치가 있고 뭐 하얏트로 포인트 전환을 하면 오백오십 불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는데 그냥 렌트비 내는 것만으로도 이 정도의 포인트를 모은 거예요. 그리고 뭐 항공사를 이용하거나 호텔을 이용하거나 하는 뭐 여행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카드 transaction redeem 할 때 포인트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아마존에서 물건 살 때 포인트로 구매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 저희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은 정말 유용한 카드이지 않나 싶습니다. 요새 같은 이런 고물가 시대에는 정말 짠테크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모으는 것도 쏠쏠하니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카드를 사용할 때 주의점이 몇 가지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부동산과 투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려봤어요. 또 뭐 짠테크에 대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 부동산에 대해서 재밌는 이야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함께 이야기 공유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